반려견을 이해하고 나를 바꾸는 도구루 팟캐스트.
도구루 팟캐스트!
어느덧 저희 4회가 됐는데 저희 EPD가 저희 시작 멘트에 떼창을 잘 못합니다, 아직도. <laughs>
좀 연습 좀 하세요.
마치기가 간단하면서 되게 어려워요.
어느덧 4회인데 저 개인적으로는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은데 빨리 5회, 6회, 막 20회, 30회 됐으면 좋겠는데 어떠신가요?
벌써 4회가 됐다는 게 좀 신기하네요.
신기합니까?
네, 매번 신기해요.
네, 원래 딱 시작하면 굴러가게 돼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렇죠. 이게 청취자들도 자꾸 쌓이고 더 많은 분들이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거의 2회 때 반려견을 뜻하는 이 당신은 당신의 반려견은 반려견입니까? 이 얘기를 했었는데 반려견을 댕댕이라고도 한다.
맞아요.
예, 그렇죠.
도대체 왜 그럴까라는 저희가 서로 머리를 짱구로 굴려도 답을 몰랐는데 <laughs> 저 EPD가 그 답을 찾아냈습니다.
오! 오!
어렵게 찾아냈습니다. <laughs> 한글로, 그러니까 디귿에다가 아, 이를 붙여서 쓰면은 이게 미음과 어자를 붙인 거랑 똑같이 생기게 됐거든요.
멍. 아, 뭐야?
그래서 대머리도 머머리, <laughs> 멍멍이도 댕댕이, 네, 이런 식으로 요새 신조어가 생겼더라고요.
아, 우리는 더 깊은 의미를 막 붙이고 그랬는데.
그렇죠. 저는 막 꼬리가 댕댕댕 흔들려서
그러니까.
그죠?
댕댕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나는 댕댕이가 아니라 땡땡이 뭐 이렇게 해야 된다고 뭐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치.
예, 예,
아, 실망이다.
아니 뭐 머머리는 좀 되게 귀엽게 들리긴 한데 멍멍이도 귀여운데 굳이 댕댕이라고 할 필요는 없는데.
본인이,
저희가 그리고 지난 시간에 오늘 4회 때 처음으로 게스트를 모시기로 했는데 이 볼티모어와 요 메릴랜드주에 폭설이 내렸습니다.
아, 그렇죠.
네, 그래서 2시간 거리에 있는 저희 예정된 게스트가 오지를 못했습니다.
엄청 내렸죠.
오, 그러면 곧 등장하신다는?
네, 다음 회 때 눈이 좀 치워지면 <laughs> 그럼요.
올 때까지 부르는 거죠?
예.
네. 몇 번이고 요청을 하여.
저희가 그리고 뭐 게스트 얘기를 좀 더 말씀드리면 저희가 많습니다. 지금 뭐 미국에서 뭐 게스트가 있을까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줄 섰습니다.
오!
뭐 모르는 것처럼 얘기하십니까? 항상 같이 얘기하면서. <laughs>
아, 이래서 앞이 맞히기가 힘든 건가?
그러면 오늘은 바로 알렉스의 독학 다식으로 넘어가 보죠.
알렉스의 독학 다식.
오늘의 주제는 모든 보호자는 비기너다.
오,
비기너 무슨 뜻인지 아시죠? 초보자.
초보자죠?
초보자.
네, 모든 초보자다. 거기에 무슨 독학 개에 대한 학문이 있어? 이런 의구심이 들 것 같은데 여기 무슨 지식적인 무슨 날이지는 없어도 상당히 좋은 전달해야 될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오늘의 주제.
그쵸.
네.
그렇죠.
그렇죠.
모든 보호자는 초보자죠.
그리고, 네. 그렇죠. 개초보죠, 개초보.
싸는 뭐 제가 이 PD가 개초보라면 좀 이해를 하는데 <laughs> 싸는 지금 현재 반려견 11살인데 나도 초보다.
이게 조금 언뜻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왜 그런 얘기를 하셨나요?
일단 개는 다른 생명체잖아요, 인간이랑. 그러니까 아무리 11살이어도 저는 제 개에 대해서 매일매일 새로운 걸 배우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는 저는 항상 초보자일 것 같아요.
새롭게 항상 알아가는 느낌으로.
그렇죠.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접하지 않으면 내 개를 잘 이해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벌써 오늘 시작과 결론이 그냥 나버린 것 같은 느낌이. <laughs>
아이고.
빨리 퇴근하고 싶으신가 보죠?
근데 물론 저도 처음에 키울 때는 정말 그야말로 초보자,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자였어요. 의미 그대로.
그렇죠. 지금은 아무것도 모른다고 할 수는 없겠죠.
그렇죠.
네.
정말 막막했어요.
거의 저만큼의 초보였던 것 같네요.
더 했을 것 같아요.
느낌상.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 사가 어느 정도 초보였냐, 사와 함께하는 개가 보더콜리인데 어디 펜션에 놀러 갔다가 펜션 사장님이 <laughs> 거기 이제 펜션 있는 개들이 어떻게 동네 개랑 해갖고 번식이 됐나 봐요.
네. 예.
그 손님이 이제 손님으로서 왔는데 강아지를 너무 이뻐하니까 그러면 뭐 처자 한 마리 키우겠수? 이렇게 물어봤나 봐요.
아, 예.
펜션 사장님이. 근데 덜커덕 아, 네, 한번 키워보고 싶어요. 너무 좋아요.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요 해서 데려왔는데 그 개가 보더콜리인지도 모르고 데려온 거예요.
<laughs> 띠링.
그냥 동네 그냥 개인가 보다. 근데 귀엽다.
아.
내가 제대로 한번 키워주고 싶다.
아니, 왜냐면 첫눈에 반했어요. 보자마자 그냥 사랑을 느꼈어요.
그래서 보통 개와 함께하면 믹스인지 무슨 견종이 있는지 알아보고 키우기 시작하지 않나요? <laughs>
그렇죠. 보통 이렇게 예를 들면 그 상황에서 사장님한테 이 녀석 견종이 어떻게 됩니까? 뭐 이런 질문을 하지 않나요?
네, 아니면 뭐 견종이 없나요?
그렇죠.
뭐라도. 네.
아니, 두 분이 좀 핵심적인 얘기를 잘 모르시나 본데 진정한 사랑이 그런 게 있나요?
아, 그 정답입니다, 그게. 저도 아직 초보라서 아직 나한테 배워야 되겠네요.
<laughs> 근데 제가 물론 후회라는 단어를 쓰고 싶진 않지만 조금 아쉬운 점들은 있어요.
<laughs>
어떤 점이 아쉽죠?
이제 요 녀석을 정말 사랑하는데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조금 더 공부를 하고 데리고 올걸.
그렇죠. 그게 중요하죠.
너무 막막했거든요, 진짜.
제가 이런 얘기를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물론 저 자신한테도 좀 해당되는 얘기이기도 하고, 또 저는 이제 많은 보호자분들을 가리키는 입장이다 보니까 보호자분들이 아, 이거를 먼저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죠. 전 그 마음을 100% 이해해요. 아니, 이 PD 생각해보세요. 혹시 집에 딱 갔는데 어느 날 집 안에 개가 그냥 하나 덩그러니 누가 내려놓고 갔어요. 어떡하실 거예요?
지식인 검색을 해야죠.
아, 이래서 불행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래서. <laughs>
<laughs> 잘못된 지식 검색. 예, 큰일 납니다.
그럼 사는 지금도 초보자라고 얘기했지만 물론 처음과 지금은 다르다. 어떻게 해서 달라졌습니까?
이게 처음에 데리고 갔을 때는요, 사람들이 좀 비교를 싫어하긴 하겠지만 어떤 분들은 진짜 신생아를 키우는 것과 같다는 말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특히 미국 서적 이런 데를 보면. 근데 물론 다르지만 말을 할 수 없는 신생아, 그 우리와 언어가 다른 이 개를, 특히 강아지를 처음에 키울 때는 진짜 뭘 원하는 건지 뭘 하면 좋아하는지 정말 모르겠더라고요. 울고 싶었어요. 저 우리 강아지 붙잡고 운 적이 <laughs> 한두 번이 아니에요.
아,
많습니다. 그런 보호자분들이.
정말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되고,
도대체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니? 그리고 우리 개를 붙잡고 우는 거죠.
그죠.
왜냐면 패닉이거든요. 패닉. 말 그대로.
그렇죠.
그죠.
네, 공황 상태거든요. 네.
인생은 멈출 수 없고 일은 해야 되고 아랫집 아줌마는 계속 뭐라고 항의하고.
그렇죠. 어떤 시도를 했습니까?
그래서 물론 네이버 지식인을 좀 찾아왔죠.
아, <laughs> 네.
<laughs> 근데 그때는 11년 전에만 해도 별로 나와 있는 지식도 없었어요, 네이버에.
아무래도 그렇죠. 반려견 시장이라든가 이런 게 그때는 좀 열악했겠죠. 지금에 비하면.
네, 더 그랬어요. 그래서 애견 또는 반려견 또는 개 이렇게 적혀 있는 데마다 그냥 쑤시고 들어가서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만나고 이런저런 경험 많이 했죠.
네.
저는 여기서 약간 의문이 드는 게, 싸가 영어를 엄청 잘합니다. 미국인보다 더 잘합니다. 근데 저는 영어를 조금 할 줄 아는데, 저를 조금 할 줄 아는 저는 이런 것들이 궁금했을 때 우리나라 지식을 안 보거든요.
네.
해외 서적을 찾아본다던가, 왜냐면 왜 해외를 찾냐면 개와 관련된 연구의 역사가 더 길어요.
예. 그렇죠.
그럼 당연히 양질의 정보가 더 많다는 얘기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왜 싸는 지식인을 찾았을까? 이런 의문점이 갑자기 생기네요.
글쎄 말이에요.
이게 사람이 당황하면은 원래 실수를 하기 마련이잖아요.
글쎄 말이에요. 네, 맞아요.
아니, 옆에 고목나무가 있는데 왜 지푸라기 잡았을까? <laughs>
<laughs> 가까우니까.
그리고 처음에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내가 직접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처음에 그 생각이 왜 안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네.
아,
그리고 나는 한국에 있고 그때 얘는 잘 키워야 되겠고.
그쵸. 또 한국에 있었으니까 또 그 당시에는.
그렇죠.
네.
<laughs> 지금 생각하니까 벌써 또 눈물이 나려고 그래요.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
우리 EPD는 아까 개초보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거기에 좀 맞장구를 쳐서 조금 죄송한데 <laughs> 용기와 희망을 줘야 되는데, 그래 EPD는 개초보야 이러면 좀 기분이 안 좋잖아요.
예. 예. 아니,
어떻습니까? 지금 이제 그래도 우리 도구루 팟캐스트도 이제 벌써 4회째고.
일단 초보는 초보인 게 사실이고요. 하지만 이 한 3, 4주 차 동안 그래도 많은 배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게 헛된 시간은 아니었던 것 같고, 예전에는 이제 견종을 보더라도 이게 어떤 견종인지 구분조차도 좀 잘 안 됐었고, 그냥 제 눈에는 까만 게 하얀 게 좀 이렇게 색깔이 섞인 게 큰 게 작은 게, 그렇죠.
그렇죠. 큰 게 작은 게, 털 긴 게 짧은 게. <laughs>
그냥 딱 그 정도의 외관 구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제는 그래도 제법 보면은 아, 저거는 무슨 견종이구나, 저건 무슨 견종이구나, 좀 이 정도 구분까지도 이제 할 수 있게 됐죠, 제가.
네. 그렇죠. 또 산책도 이제 자주 나가시니까 나가면 개들이 언제 똥을 누는구나.
예.
그죠.
그렇죠.
똥 누기 전에는 이런저런 또 패턴들이 있구나.
그렇죠.
네.
근데 이게 또 보는 거랑은 달라요.
그렇죠.
보는 거와 뭐가 다르다는 얘기입니까?
보는 거랑 실제로 생활하는 거랑은 정말 많이 달라요.
아, 그렇죠. 그렇죠. 남들이 애 키우는 거 보는 거랑 내가 애 키우는 거랑은 아예 다른 얘기죠.
그렇죠.
네.
개를 밖에서 볼 때는 그냥 밖에 있는 그 스냅샷 하나만 보는 거잖아요.
그럼요. 예. 그 차이를 주는 단어가 저는 책임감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네.
제가 좀 제 안 좋은 얘기를 좀 꺼내는 것 같아서 좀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자면 일화를 하나.
네.
제가 키우는 녀석이 에너지가 넘칩니다.
네.
정말 처음에는 하루 중에 진짜 1시간만 잠을 잤던 것 같아요.
네.
어휴,
<laughs> 나머지 23시간은 계속 공을 물어오는 거예요. 근데 지금 같으면 <laughs> 제가 아는 지식으로 그거를 교육을 통해서 바꿨을 텐데 그땐 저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어떻게 했었나요?
어떻게 했습니까?
계속 던져줬어요.
아,
아,
울면서.
네.
잠을 못 자니까 제가.
울면서 이제 눈은 다크서클이 축 내려와가지고 공을 이제 계속 던지는 거죠, 이제.
아,
<laughs>
아우,
그 어느 막 육아인의 그 하소연 같은.
계속 던지는 거죠.
진짜 미련 맞은 짓이죠, 그게.
네. 근데 분명히 지금 이 방송을 들으면서도 나도인데 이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렇죠.
아, 그쵸.
그럼 어떻게 하지? 물고 오는데? 계속 그 눈으로 날 쳐다보는데? 어디에 뭐 crate에 넣으면 낑낑거리고 어떻게 해야 되지?
맞아요.
그렇죠. 나오면은 또 공 물어줘야 되고.
그렇죠.
이 사람이라는 게요, 잠을 못 자면 어쩔 수 없이 이게 신경이 되게 날카로워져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이 개한테 하고 싶지 않았던 행동이나 말도 하게 되고 큰 소리도 내게 되고 그게 진짜 후회되는 거죠, 지금.
아, 제가 무슨 말씀인지 알 것 같습니다. 모든 보호자분들이 우리 강아지들, 특히 어린 강아지들을 데려와서 새로운 반려생활을 시작했을 때 공통적으로 느끼는 이 고난일 것 같습니다, 그게.
네, 맞아요.
아,
후회.
그리고 후회되는 기억들일 거고.
가슴이 아파요, 지금 생각해보면.
왜냐면요, 뭐 계속 이런 얘기를 했지만 아까 이피디한테도 사과 얘기했지만 갑자기 신생아가 집안에 덩그러니 있으면 어떡할 거예요?
그죠, 막막하죠.
어떻게 되냐면요, 패닉이 옵니다. 패닉이 오면 행복하지가 않아요.
음,
되게 긴장돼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감정적으로 깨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근데 그 깨진 감정이 우리 반려견한테 가는 거죠.
맞아요. 아휴.
근데 그런 것들이 후회스러운 거죠. 아, 이 깨진 감정이 생기지 않도록 지식인을 찾으셨다는데 그게 전부입니까?
아니요. 정말 이런 분 저런 분을 정말 많이 만났습니다.
이런 분 저런 분은 뭐 지나가다 이게 산책하다 보면 꼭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내가 개를 한 20년 키워봐서 아는데 자칭 전문가 이런 분들 많거든요.
네, 그렇죠.
그죠?
<laughs> 선무당이라고 하죠?
<laughs> 네. 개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막 내가 리더인 걸 알려줘야 되고 막 자칭 전문가 분들이 많아요, 이 동네에.
그죠. 그리고 아무래도 초보자는 티가 많이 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초보자를 먹이 삼아 노리는 그 나쁜 사냥꾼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런 분들한테 제가 많이 당했죠.
아유,
이게 그리고 이 지식이라는 게 참 이 함정이 있어요.
이 초보자가 보기엔요, 지식이 10 있는 사람이랑 100 있는 사람이랑 그렇게 구별하기 어려워요.
그렇죠.
그냥 선배님이고 전문가예요.
그죠.
아, 그렇죠. 나는 제로니까.
네.
그죠.
그러니까는 이 진퉁과 짤퉁을 구별하기 어려워요.
아, Made in China냐?
<laughs>
USA냐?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키우는 11살째 녀석이 많은 <laughs> 시행착오를 겪었어요. 그분들의 말을 듣고 제가 이것저것 시도해보다가 근데 사실 좋은 일도 있었어요.
어떤 일이 좋았죠?
좋게 생각하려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제 그런 분들 만나지 않았고 그런 경험하지 않았으면 또 진정 저에게 도움이 됐던 분들을 또 못 만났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역시 시행착오를 한 번은 겪기 마련인 거죠, 누구나.
그죠.
근데 전 여기서 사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뭔가 올바른 길로 찾아갔다는 얘기로 들려서 되게 좋게 들려요. 근데 올바른 길로 찾지 않은 분들도 많거든요.
아, 그렇죠. 음,
그냥 짤퉁에서 끝난 거죠. 진퉁을 못 참고.
그죠. 너무
근데 그런 분들도
아,
가슴 아파.
무수히 많습니다.
맞아요.
더 이상 노력을 안 했다는 거죠, 그 말은 즉슨.
네. 노력을 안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짤퉁이 상당히 진퉁인 척 했을 수도 있고. <laughs> 아, 이거 좀 말이 저희가 너무 좀 험악한가요?
아니, 아니, 험악하게 해야 돼요, 이런
<laughs>
솔직한 거죠.
거는.
그래서 이 보호자분들한테 진짜 필요한 능력이 뭐냐면, 비기너긴 하지만 이거는 비기너니 뭐 고급자니 상관이 없는 건데 실눈을 떠야 됩니다.
좀 판단하는 능력을 키우는.
그렇죠.
뱁새처럼.
의심을 해야 됩니다.
맞아요.
의심한다는 게 좀 안 좋게 들 수도 있지만 의심을 해야 됩니다. 그래도. 그럼 어떻게 의심을 해야 되냐?
음,
과학적으로, 객관적으로 올바른지, 이성적으로 합당한지, 그리고 저 사람이 얘기하는 이 배경에는 뭐가 있는지.
맞아요.
아, 그렇죠. 내막을 알아야죠.
저는 보호자분들 만나면요, 되게 신기해요. 이 배경을 알아보질 않아요.
그건 좀 아니다.
그냥 신이에요, 바로. 그냥 뭐 믿습니다요, 바로.
그건 좀 아니죠.
뭐 예를 들어서 어디 뭐 TV 프로그램 나왔다? 신이에요, 그냥. 그럼 TV 프로그램이 상당히 공신력을 주는 수단이긴 하는데, TV 프로 뭐 다들 아시겠지만 거짓 많거든요.
맞죠.
꾸밈도 많고.
결국은 편집입니다.
그렇죠.
<laughs> 맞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만약에 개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면 이 지식을 어디서 쌓았을까? 누구한테? 언제? 어떤 내용의 과학적인 객관적인 내용을, 이런 검증을 안 하세요.
무서운 거예요, 그거.
그러니까 이 진퉁과 짤퉁을 좀 구별하려고 실눈을 안 뜨세요.
그냥 대중에 의해 휩쓸려 가는 거죠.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선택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상당히 많아요. 이 교육에 관련해서는, 반려견은. 우리 하다못해 옷가게 가면 뭐 하죠? 옷 살 때?
진품인지 아닌지 보는 거요?
비교를 하죠.
비교하죠. 이거 뭐 made in China야, made in England야, 아니면 이거 뭐 철 지난 거야?
그죠.
이번에 나온 거야? 원산지는 어디고? 재질은 뭐고?
그렇죠.
이것저것 다 따지고 나서 그 다음에 결정이 나면 지갑을 열잖아요.
그죠.
반려견 교육은 그런 게 없어요. <laughs> 그냥 어디 나왔어?
그죠. 어떻게 보면
믿습니다.
그게 좀 신기한 거죠. 왜냐면 어떤 생명력을 다루는 건데, 생명체를.
그러니까 이 진퉁 짤퉁 구별에 대해서 이 짤퉁이 종교화되는 상황도 많이 펼쳐지기도 하고, 종교란 말 붙이긴 좀 그렇지만 거의 흡사합니다.
그렇죠.
그냥 묻고 따지지도 않고 믿습니다.
그죠.
그냥.
<laughs>
<laughs>
가로 열고 사이비를 붙여야죠, 그러면. <laughs>
그래서 우리 보호자분들이 비기너지만 실눈은 누구든지 뜰 수 있습니다. 그런 자세를 항상 가지셔야 아까 얘기했던 좌충우돌 겪으면서 뭔가 이 진퉁을 찾아가는 그 길이 짧아집니다.
시행착오를 줄인다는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예전에 이 얘기를 알았으면 참 좋았을 것 같아요.
이쯤 돼서 저희 EPD가 한마디 해줘야 되는데, 우리 진퉁인 이 도구루 팟캐스트를 들으십시오.
어떤 말이요?
뭐 이런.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저도 이제 여기서 많이 배우고 있고, 그 이제 뭐 팟캐스트 외에 DoGuru 알렉스 유튜브를 지금 열심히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데, 아까 잠깐 지나가는 말로 나온 배변을 개들이 언제 하는지, 이거 되게 고급 정보거든요.
그죠.
그 일반인들이 들었을 때는 개들 그냥 뭐 대충 싸고 싶을 때 싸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건데, 저도 이제 몇 주간 촬영하려고 계속 지켜보다 보니까 이게 정답이 있었어요. 어느 정도는. 청취자 여러분들도 좀 귀담아 듣고 배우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진짜 그게 배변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들으시는 분들 중엔 이게 처음에 키우시는 분들은 상당히 중요해요. 저도 기억이 나요. 자꾸 낑낑거려서 나갔는데 안 놓. 한 20번 나온 것 같아요. 하루에 한 번은. <laughs>
아, 이 대단한 보호자는 대단한 보호자 사가.
열정적이세요. 저 같았으면 벌써 두 번에 딱 포기했어요. <laughs> 너는 안 되는구나. <laughs> 힘들어지는 거죠.
그럼 포기하면 어떻게 됩니까? 싸긴 쌀 텐데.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네, 집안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겠죠.
그 스트레스로 이 망가진 감정이 분명히 반려견한테 가겠죠.
그럼요.
그렇죠.
근데 제가 이 어깨 너머로 이 PD가 편집하는 그 유튜브 영상을 봤는데요. 아, 내가 옛날에 처음에 개를 키웠을 때 이런 게 진짜 이렇게 핸드폰 하나만 들면 볼 수 있었으면 참 많이 달라졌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갑자기 저희가 이 깔때기가 됐네요. 도구루로 오십시오. 진퉁입니다. 야. <laughs> 비기너 여러분, 지식인 가시지 마시고 <laughs> 사이비 가시지 마시고 <laughs> 도구루로 오십시오.
아니,
약간 이런 느낌 됐는데, 저희가 지금 도구루 팟캐스트를 진행하고 뭐 유튜브 컨텐츠도 만들지만 저희라고 100% 옳은 거라고 뭐 할 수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 실눈을 뜨시고 보시고 그런 것들 얘기해 주시면 뭐 저희도 뭐 수정을 하고 더 알아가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는.
그럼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희도 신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래도 솔직한 경험 그리고 과학적인 지식을 나누는 채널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되려고 노력을 하죠, 항상.
예.
제가 이 전문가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전문가라는 사람이 무엇을 하는 사람입니까? 사나 EPD가 생각하시기엔.
전문가는 특정 분야에서 노력하고, 전문가.
우리 반려동물 쪽에서.
아, 저 딴 생각하고 있었네.
네. 아까 이제 우린 전문가를 찾아야 된다, 실눈을 뜨고 이랬는데, 반려동물 쪽에 전문가라는 사람은 무슨 일을 하는 사람입니까? 그냥 쉽게.
반려견을 결과적으로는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사람이죠. 좀 추상적인가요?
아유, 뭐 정확한 얘기죠. 어떻게 보면 그것도요.
반려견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통해서 반려견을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인도해주는 사람이 아닐까요?
네. 그렇죠. 그것도 EPD 얘기한 거랑 맥을 같이 하는 얘기인데, 여기 관련된 일화를 하나 좀 말씀드릴게요. 제가 아는 유명인이 있어요. 제가 성함을 말씀드리긴 그런데 저랑 좀 친분이 있는 유명인.
네.
얘기해주세요. <laughs>
안 됩니다.
예. 초성? 이니셜?
그분의 또 이 일화기 때문에 또 악영향을 끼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분 이제 개를 상당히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laughs> 네. 그렇죠.
뭐 이름 대면 다 누구든지 알 수 있는 유명인이에요.
네.
예.
저랑 이제 친분이 있는데 이분이 갑자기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오.
근데 어느 다른 이 훈련사를 통해서 이제 이 훈련사 서비스를 받았는데 이 훈련사가 이분을 약간 좀 안 좋게 얘기했나 봐요.
뭐라고 전화가? 아.
뭐라고요?
이제 뭐 이것도 모르고 저것도 모르고 뭐 이런 식으로 잘못된 식으로 한다라고 훈련사가 이분을, 네, 이분한테, 고객한테.
잠깐만요. 초보자한테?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고객으로 한 거죠.
어,
훈련사한테.
고객은 모르니까 찾아가는 거 아닌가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저한테 전화 와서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알렉스 트레이너잖아. 트레이너가 뭐 하는 사람이야? 그 사람도 트레이너였는데 훈련사인데, 아, 저는 훈련사 말 싫어하니까 저 자신은 훈련사라 말하긴 싫습니다. <laughs> 알렉스 트레이너인데 트레이너 뭐 하는 사람이야? 제가 갑자기 그렇게 물어보시게 네? 했더니 아니 나는 비기너잖아. 비기너는 당연히 모르는 거고 실수하는 거잖아.
음, 음, 음.
그럼 그 실수를 탓하고 조롱하는 게 아니라 그 실수를 어떻게 하지 올바른 길로 가야 되는지 알려줘야 되는 게 훈련사 아니야? 트레이너 아니야?
정확하게
그렇죠. 예.
근데 그걸 나를 탓해?
말씀을 하셨네요, 그분은.
대중들한테? 나는 몰라서 지를 찾아간 건데?
음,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 근데 그 말씀 들으면서 제가 저 자신한테 다시 한번 뭔가 좀 마음을 다잡는 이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아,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초보자는 일단 <laughs> 죄책감을 항상 갖고 살아요.
그렇죠.
거기다가 죄책감을 더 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거 또 얘기가 좀 길어질 것 같아 걱정이 그냥 짧게 말씀드리면 이쪽 현업에 있는 이 훈련사들이 이 고객을 유치할 때 잘 써먹는 수법이 죄책감을 유발하는 것.
그거 너무 나빠요.
아.
당신 보호자로 쓰는 거 못했잖아. 못했잖아. 미안하니까 뭐라도 하려는 마음에 지갑을 열어요.
지갑을 열기엔, 아, 이런.
어우, 나쁘네.
네.
나쁘네.
예.
퍼시 같은 사람들이네.
퍼시.
네.
이 PD 퍼시 압니까?
퍼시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이제 싸랑 저랑 이게 강력히 큰 유대감이 있어서 이 통하는 이 언어들이 있습니다.
아, 퍼시.
영화 아니다.
아,
우리 사가 얘기를 해주시죠. 퍼시가 누군지.
그린마일에 나오는 캐릭터인데요. 영화, 굉장히 좋은 영화예요.
네, 영화 그린마일
강한 자한테 약하고 약한 자한테 강한 대표적인 인물인데 이 사람 이름이 퍼시예요.
캐릭터죠. 그 캐릭터.
퍼시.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저는 퍼시 같은 사람.
거의 뭐 최상급의 반대말이 뭐죠? 최하급?
음,
최하급의 이 호칭입니다. 이 싸한테는. 퍼시 같은 사람이군요.
아, 그렇군요.
그렇죠.
네.
그거는 너무 비열한 사람이죠.
아, 근데 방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트레이너라는 사람이 비단 반려견 이 세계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모든 분야를 통틀어서 영화 같은 데서도 자주 나오잖아요. 이 어떠한 대가인 스승이 생초짜인 초보한테 너 왜 이렇게 못해?
음,
나무라면은 결과가 없어요. 그 영화는 그대로 끝납니다.
어,
왜냐? 요다가 어떤 제자를 만났을 때 가르침을 줬기 때문에 스승 같은 존재로 성장하는 거지, 그 제자한테 당신 왜 이렇게 못해? 나가! 이러면은 영화는 바로 엔딩 납니다.
아, 그러네요.
그리고 이제 또 이 연관해서 미국에는 이 프로페셔널 트레이너가 되려면 보는 시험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국에는 이런 과목이 없는데 미국은 어떤 과목이 있냐면요. 트레이너 시험에 윤리학이라는 게 있어요.
윤리학.
어, 그렇죠.
네.
아,
그 윤리학이랑 고객 대응.
맞아요.
절대 고객에 있어서 pointing하면 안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지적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예.
그렇죠. 처음에 당신 이거 잘못했어, 잘못했어, 이거 안 됐어. 니게는 이게 문제야. 이런 지적질을 하면 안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좀 웃기는 얘기일지 모르겠는데 서비스는 우리나라가 정말 잘해요. KT 뭐 고객센터 이런데요.
아, 그렇죠.
전화하면
그렇죠.
그렇죠.
그냥 그런 분들을 좀 본받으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그렇네.
아,
그래서 이제 전문가 얘기로 돌아와서, 전문가 얘기가 이제 어떤 무엇을 하는 사람이냐 이런 얘기로 살짝 빠지긴 했는데, 이 얘기를 한 이유는 뭐냐면 실눈을 뜨고 전문가다운 전문가를 찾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나의 죄책감을 유발시키는 사람이 아니라, 그리고 pointing하고 지적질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그러니까 올바른 교육을 위한 저울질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비기너로서 겪고 있는 이 고통과 어려움을 해결해주기 위해서 도움을 주고, 그리고 그 도움을 주는 방식이 진짜로 근거가 있고 과학적인, 객관적인, 그 이 사람이 경험과 지식이 있는지 실눈을 뜨고 쳐다봐야 된다.
그럼요.
이 얘기 때문에 좀 전문가까지 돌아온 것 같습니다.
그렇죠.
좋은 얘기였어요.
갑자기 네, 요다가 막 나오고
네, 그렇죠.
<laughs> 아, 제가 안 그래도 스타워즈를 사랑하는 우리 EPD를 위해서 오늘 인용은 스타워즈 테마로 준비했습니다.
아, 네. 인용 가기 전에,
빰빰빰빰 빠밤.
네.
<laughs>
인용 가기 전에 오늘 주제가 모든 보호자는 비기너다라는 건데, 비기너지만 우리가 변화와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이게 어떻게 보면 결론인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변화와 발전에서 노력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좀 힘겹게 느껴지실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반려견에 대한 이 사랑과 관심이 있다면 힘들지만 재밌습니다.
음,
이런 것들이 보람차고,
네.
그렇죠.
그 와중에 분명히 성장이 있을 겁니다.
아, 맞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11년 재밌었습니까?
재밌었죠.
네.
네.
<laughs> 재미있지만 뭔가 이 울분이 찬.
<laughs>
<laughs> 그렇죠.
<laughs>
제가 말했죠. 제가 할 말이 많아서 나왔다고.
우리 사랑과 관심이라면 뭐든지 해결할 수 있습니다. 비기너지만, 모든 사람이 비기너지만 행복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저도 그런 의미에서 개선을 위해서 항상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뭘 개선하려고 지금 반려견 없잖아요.
아니, 없는데, 뭐랄까, 보다 나은 어떠한 미래를 위하여.
<laughs> 아, 네. 같은 개념이죠.
네.
어떻게 보면요.
네.
그럼요.
네.
그럼요.
관심과 사랑 뭐에 대해서. 네.
그렇죠. 그냥 그대로 방치하면은 그거는 그냥 방치가 되거나 오히려 퇴보가 됩니다.
네. 이 PD가 우리 반려견과에 관련된 이 성장에 대한 거를 더 큰 개념으로 또 확장시켜줬네요.
어우, 멋진 말인데요. 그러게요.
네.
네.
아, 철학적이야.
<laughs>
<laughs>
그러면 사회 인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사회 인용.
스타워즈를 대표하는 지혜로운 제다이 요다가 제자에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죠. 사부와 초보자의 차이를 알고 싶나? 그것은 초보자가 시도한 횟수보다 사부는 더 많은 실패를 경험했다는 것이네. 무엇이든 처음으로 접하는 일은 두렵고 새롭지만 경험을 통한 실패, 그리고 실패를 통한 배움이야말로 진정한 실력자를 만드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안녕.
안녕.
후후후. 아이고.
I'm your father.
<laughs>